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면서 부족한 간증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부에서 채워지지 않았던 신앙훈련을 서울의 온누리교회와 두란노 서원에서 하는 큐티학교와 아버지 학교 등 프로그램과 수영로교회에서 실시한 남부산 선교훈련과 LMTC 훈련, SLS 훈련 등을 받으면서도 마지막 훈련 과정이라 할 수 있는 제자훈련은 시간을 1년간 투자해야 하는 것도 그랬지만 다른 훈련 과정은 달리 섬기는 본교회가 아니면 의미가 없었기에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다 유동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새로운 리더십으로 전희철 목사님 오셔서 2년차가 되시는 올해 제자훈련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너무도 부담스럽고 곤혹스럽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리더십을 세우시고 새한교회 비전을 위하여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먼저 당회원이 솔선수범하고 담임 목사님의 뜻을 잘 받던 것이 교회가 하나가 되고 성장이 지름길이라고 믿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제자반 훈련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훈련을 시작하라고 했지만 예수님도 자신의 동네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곁돌았던 같이 훈련을 받을 당회원들과 마음이 맞을지 진심으로 속내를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서 한 형제라고 고백하고 기도할 수 있을지가 걱정이었습니다. 30년 이상을 함께 생활해온 사람들이기에 편안함에 익숙하여 성도로서 고귀함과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등 여러 가지가 머리를 복잡하게 하였습니다. 거기다 제자훈련은 왜 하는 것인지, 본디 제자훈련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남겨놓고 가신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이신 제자를 만들라고 명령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기에 더욱더 순종해야 함을 깨달았지만 마음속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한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새한교회가 체질을 개선하고 새로운 이미지를 가진 존재로 세상 앞에 나타나려면 교회의 본질과 소명을 회복해야 하며, 이것은 세상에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동시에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정체성을 확고하게 할 때만이 가능한 일이기에 제자훈련은 잠자는 평신도들에게 정체성과 소명을 일깨우고 실현케 하는 가장 성경적이고도 효과적인 방법이었기에 이 제자훈련을 통해 머지않아 우리 새한교회가 그리스도의 제자로 탈바꿈하는 새로운 장이 열릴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오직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처음 교회에서 제자 훈련을 시작한다고 할 때 나이 들어서 그런 훈련을 왜 받느냐고, 또 훈련을 받는다고 변화되는 것이 무엇이냐고 걸림이 되는 소리를 들을 때도 오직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고대하면서 새로운 리더십이신 담임 목사님께 걸림돌은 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하였기에 이제 제자훈련을 마치고 수료를 하는 지금 처음 가졌던 마음이 기우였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아직도 너무도 부족하고 바뀌지 않는 내 성품과 모습이지만, 그러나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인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실지에 대한 비전과 평안함이 생김은 성령의 은혜입니다. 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온화한 성품으로 부족한 나를 이끄시고 또 이 자리에 서게 하시고 5년 후 자신에게 보내는 편지를 통하여 당회원이 함께 교회의 비전을 나누고자 타임캡슐의 모두의 소망을 담아 어린아이처럼 들뜬 마음으로 봉인식도 하는 담임 목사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역사심을 느꼈음을 나만의 생각입니까? 이제 간증을 마치면서 제자 일기반의 초숙을 통하여 나는 은퇴했으니 안 해도 되겠지라는 사고를 던져버리고 새안의 모든 성도가 제자훈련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제자로 거듭나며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기도로 후원해 주신 동역자들과 성도님들, 그리고 담임 목사님,